지난해 기세가 맹렬했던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100일 넘게 잠잠하며 한 해를 넘겼습니다. 하지만 돼지고기값 하락과 야생 멧돼지에서 잇따라 바이러스가 검출되는 등 현장에선 아직도 힘겨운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박종혁 기자입니다.
2019년 국내를 공포에 떨게 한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한국에 상륙한 지도 벌써 100일이 지났습니다. 지난해 9월 17일 경기도 파주의 농가를 시작으로 인근 14곳의 농가에서 양성 판정이 나오면서 경기도를 넘어 충청권으로 확산되지 않을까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선제적인 살처분과 이동금지 등의 조치로 발병 한 달여 만에 농가 추가 발병은 멈춘 상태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 폐사체 수색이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언급이 되었고, 멧돼지가 병을 옮길 수 있는 개체에 대한 개체군 관리, 당연히 검역이나 집돼지 관리 같은 것도 같이 병행이 돼야 된다.
정부의 초기 대응은 성과를 거둔 것처럼 보이지만 과제도 남았습니다. 발병 100일이 지났지만 국내 유입 경로는 아직 정확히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또 야생 멧돼지 폐사체에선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연이어 발견되면서 긴장의 끈을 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각종 단체와 지인 간의 송년회가 몰린 연말은 돼지고기 수요가 치솟는 대목이지만 소비 부진 등으로 현재 돼지고기 값이 키로당 3,000원대 초반대로 떨어지면서 농가는 우울한 연말을 보내고 있습니다.
돼지 가격이 4,200원 정도는 나와야 지금 똔똔이가 되는데 지금 2,700원, 3,000원 요거편이 안 나옵니다. 이러면은 한 마리에 한 약 5만 원 정도 지금 저희가 까지고 있습니다.
돼지열병의 농가 확산은 잠잠해졌지만 현장에선 돼지열병으로 인한 여파로 여전히 힘겨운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CCS 뉴스 박종혁입니다.